조리해주는 요리사와 콤비를 이뤄 항상 함께하는 거지.
알았어요. 알았다고요, 아버지.
어,
저기, 마츠.
네.
너 말이야.
어?
너 혹시 오늘부터 나하고 콤비가 되어볼 생각 없냐?
네?
아니, 강요하는 건 아니고 혹시라도 네가 그럴 마음이 있다면 나하고 콤비를 이뤄서 구름의 시대 역사상 최고의 풀코스를 만들어보자.
제가 토리코 씨하고요?
그래. 어때?
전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계속 토리코 씨의 식재료를 조리하고 싶다고 생각해왔어요. 뭔가를 먹는다는 건 그 생명이 간직한 힘을 먹는 거라고 가르쳐준 토리코 씨가 헌팅한 수많은 식재료를 바로 제 손으로 더욱 맛있고 근사하게 만들어보고 싶었어요. 주제넘지만 전 늘 토리코 씨와 콤비가 되는 날을 꿈꿔왔어요.
그래? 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.
네!
하지만 이 결심은 영원할 거야. 마츠, 넌 나한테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. 누구한테도 지지 않는 요리에 대한 정열과 식재료에게 선택받는 재능을 말이야. 마츠, 부디 내 파트너가 돼주겠어?
네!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!
음.
토리코 씨와 내가 콤비가 됐어. 나한테 이런 꿈 같은 날이 오다니! 말 그대로 하늘로 올라갈 듯한 기분이에요.
<laughs>
<laughs> 토리코 씨, 이 오존초의 잎 이제 보니 어째?